네, 이제 작품 발표의 마지막 팀만 남았는데요. 마지막 팀은 디콘과의 모범생들만 모인 <laughs> 삼 학년 모범생 팀.
네. 교수님 이거 이거 타칭 맞나요? 이거 자칭 모범생.
네.
아니, 봐봐요. 이거 아닌데?
아니, 제가 네, 네, 가운데로 가요. 슈퍼 모범생 팀 발표 시작해주세요.
네. 어, 안녕하십니까. 삼 학년 모범생팀 발표를 맡게 된 박대현이랍니다. 저희는 capstone 디자인 그 수업을 하면서 저희는 이렇게 만들게 되었고요. 저희는 이제 아두이노를 사용해가지고 어, IoT를 이제 하게 되었고, 여기 보시면 세상 어디에도 없던 우리들의 아이디어, 우리들의 제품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어, 목차에는 네, 제작 의도와 제작 과정, 제작 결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목을 보시면 자동 식탁 청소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제 식탁을 청소해주는 네, 그런 제품이고요. 이제 제작 의도에는 자동화, 자동화가 있는데요. 요즘 서빙해주는 식당에서, 어, 이, 서, 식당에서는 이제 서빙해주는 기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게 있으면서 이제 저희가 한번 어, 식탁도 청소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하면서 저희가 이런 그 자동화라는 시스템을 갖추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으로 이제 제작을 하게 되었고, 제작 의도 일 다시 이는 인건비, 요즘은 이제 알바비가 비싸지면서 사장님들이 이제 바쁜 피크 타임에만 이제 사용을 어, 사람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자기들끼리 이제 힘들게 음, 식당을 운영하는 경우가 많은데, 인건비를 줄이면서 이제 이 식탁 자동화 시스템을 갖추면 인건비를 줄이기에 줄일 수 있어가지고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델링, 저희가 기초적으로 처음에는 모델링을 하게 돼가지고 어떤 구도로 만들게 될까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모델링 하게 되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기초를 쌓아 나가가지고 모델링 하게 되었고, 재료에는 여기 아두이노랑 스텝 모터, 서보 모터 뭐 등등등이 많은데요. 저희가 일단 아두이노를 배우질 않아가지고 좀 처음에는 좀 힘들었는데 좀 이제 교수님 도움이랑 아니면 저희가 좀 독학 같은 걸 해가지고 많이 배웠습니다. 배워가지고 이 코딩, 코딩에는 저희가 음 이제 아두이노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제 C 언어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C 언어를 사용함으로써 이렇게 코딩을 하게 되었고, 이제 이거 만약에 여기서 버튼이 누르면은 버튼 버튼을 누르면 이제 실행되는 코드고요. 이 결과물에는 이제 여기가 워터 펌프 있거든요. water water pump 이제 버튼 누르면은 워터가 물이 이렇게 나가면서 이제 뒤 아래에 있는 그 걸레에 물을 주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되고, 여기 이제 사이드 면에서는 이 여기 쓰는 게 보이죠? 이제 이게 이게 쓸개 아니 빗자루 같은 역할을 해가지고 이제 음식물들을 다 걸러주는 역할을 하고요. 이제 결과물 시연하겠습니다.
예.
손은 왜 제?
그,
발표자님, 실제 물하고 종이로 시연
예, 예.
아, 아 하세요.
해보셨습니다.
네.
약간
어, 근데 그 바, 아니 해.
하고 이제 물기에 묻은 종이.
네. 네, 많이 하세요.
예.
내 귀중한 자식 같은 녀석이라.
근데 누가 밥을 이렇게 먹죠?
아 이제
아, 재현이 오케이.
네, 버튼 여기 뒤에 뒷부분이 있거든요. 한번 제가 제가 가게 사장님이라 생각하고 하겠습니다. 어? 소금 다 나갔네. 아, 아. 하면은
이야.
살기 이게 속도가 좀 문제가 있는데 저희가 이 삼 일 정도 고민해봤는데 좀 힘들더라고요.
이야. 이야. 어? 어? 어?
왜요?
<laughs> 아닙니다. 우와.
힘내라.
여기 바닥으로 떨어진다.
아, 내가
뒤에 한번 닦아야 돼. 네, 맞아요. 힘이 딸리는 것 같은데요.
힘 하나는 장사지만 느린 친구라서
아니 뭐가요?
아, 힘을 세. 멍청한 친구. 아, 약간 우직하네.
느리지만 힘은 강한 녀석.
지.
어, 이야.
이야. 이야, 깔끔하네요.
사장님 저거 어떡합니까 저거?
사장님 이게 원래
일이 더 생긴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여기에 저희가 아직 제작은 못했지만 원래 여기 쓰- 약간 이렇게 걸러주는 쓰레기통이 있거든요. 아. 그럼으로써 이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사장님 물 발차기.
제거가 되게 됩니다. 저희가 아직 좀 시간이 없어가지고 저희가 방학 중에 이제 좀 더 디자인하고 더 발전하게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오.
어.
그래, 내가
어, 교수님 혹시 돌아가는 건 안 찍으시나요?
재현이 감시 잘해라. <laughs> 재현이가 더 나을 것 같다. 걔 알바하면서 다녀갖고.
이 속도로 치면 웨이팅 생기고.
뭐라고?
이 속도로 치면 웨이팅 생기겠네.
어. 가격 얼마인가요?
가격이요? 아 저희
일단 오십만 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저희가 재료비를
혹시 코바 할인으로 십 퍼센트 할인.
식당 포함 이 인용 식당 오천 원.
우리
사장님, 사장님 라면 국물이 아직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이거는 진짜로
이거는 라면 국물이 아니라 걸레로 닦고 이렇게 까, 나온 깨끗한 물.
아 맞습니다. 이거 이제 네, 소독된 물. 이렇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이제 사장님 입장으로 어 청소가 다 됐네 하면서 얼마나 기쁘시겠습니까?
사장님, 물기 좀 닦아주세요.
두 시간에 다
물기는 물기는 마르지 않을까요?
자연 건조.
네.
심해서 몰라?
아, 물기 찝찝한데요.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청소 청소 해주는 게 아니라 청소할 걸 만들어주는 거죠.
아, 아 아닙니다.
청소
아,
한 명 추가.
네.
어, 아니 피피티 다행이다.
교수님 어떻습니까? 모범생 맞습니까? <laughs> 인정해주셨는데. 네, 모범생 팀의 발표까지 해서 저희 이 부까지 작품 발표회가 끝이 났습니다. 저희 그러면 오메가팀 시상
고생하셨습니다. 시상 저희 오메가 팀 시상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있겠습니다.
오메가 팀 뭐 팀장들 다 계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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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지만
교수님.
아이고, 정말 영광이요.
우와.
근데 이거 찝찝하게 아직 안 되고.
사장님 여기 닦아주세요. 이게 이게 알코올이.
야, 연습할 때는 잘 됐는데 재현이가 많이 그렇고 저기
너무 많이 풀려가지고
아 근데
아, 원래 식당에 국물이 많이 뿌려 있어요.
오늘 수고했고 오메가 프로젝트 팀은 오늘 상품을 삼십만 원씩 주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두 팀이 선정이 됐는데 도둑맞은 집중력 팀이 됐으면 좋을 것 같았는데 그건 안 되고 나주 대표 나주라 팀 나오세요.
아,
오!
삼십만 어떻어요?
저요?
응.
한턱
자, 축하한다.
우리 쓰게 되는
그 다음에 또 한 팀은 탁 박사님을 아세요라고 하지 않았더니 힐링 캠프로 되었다. 힐링 캠프. 오늘 지유 생일날 같다. 축하한다.
한턱
나 줘라.
네, 상품은 그게 다야. 상금 없어.
팀장들은 네. 통장 사본 나한테 하나 보내라.
통장 사본이요?
저희 우리가 시상을 마치고 이제 저희가 그래도 연, 아예 일 년을 끝마치자는, 끝마치는 의미에서 상장 수여식이 따로 있을 건데 상장 수여식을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일 년을 마무리하면서 살짝쿵 준비를 해봤습니다만 어떤 상장이냐면요. 저희 감사장을 준비해왔는데요. 어, 제가 감사장 부문 조각상. 저희 디지털 콘텐츠학과 교수 허기택 교수님께 조각상입니다.
뭐, 뭔 상? 조각상까지.
교수님, 저희 한번 제가 읽어도 되겠습니까?
네.
어, 귀하는 동신대학교 디지털 콘텐츠학과에서 조각상 같은 준수한 외모를 유지하여 학생들의 시력 향상에 기여하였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십삼 년 십일월 십오일 디지털 콘텐츠학과 학생회 일동.
나 이렇게 잘생겼다는 얘기 처음 들어봤네.
어쩐지 수업에 집중이 잘 안 되더라.
네, 다음 상은 제가 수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상? 시상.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걸어.
예.
감사장 이천이십삼 다시 이호 우상.
우상. 어, 나의 우상.
네. 디지털 콘텐츠학과 교수 김은석.
제가 찍을, 아, 이걸로 찍을까요?
응, 이걸로 찍고. 그 앞에서 찍어.
이거 이거 귀하는 동신대학교 디지털 콘텐츠학과에서 열정적인 강의를 통해 많은 학생들의 우상이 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걸리자.
다음은 다음은 감사장 이십삼 다시 삼 호입니다. 어, 감사장 수상부문 자상. 저희 디지털 콘텐츠학과 준학준 교수님께 드리겠습니다. 어, 귀하는 동신대학교 디지털 콘텐츠학과에서 아버지 같은 자상한 모습으로 학생들을 자식처럼 여겨주셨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십삼 년도 십이월 십오일 디지털 콘텐츠학과 학생인 저희 하나는 여기 최효순 교수님 건데 수상 부문만 간단하게 어, 낭독을 하자면 어, 수상 부문 항상 귀하는 동신대학교 디지털 콘텐츠학과에서 수업 시간에만 보는 것이 아쉬워 항상 보고 싶은 교수님 일 위로 선정되셨기에 라고 했는데 안 오셔가지고 나중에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